자올 21년 자, 신축년 한해 이렇게 또 봄은 어, 어느 해도 마찬가지지만 유난히 또 아름다운 벚꽃길을 아, 가다 보니까 올봄이 너무 좋게만 느껴집니다. 자 저는 어, 삼진강변길 옆 지금 곡성 오곡에서 아 구례 방면을 향하고 있습니다. 자 벚꽃이 만개되어 너무 보기 좋습니다. 밤새 많은 봄비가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, 어 떨어지지 않고 저를 오기를 꼭기다려다시피 이렇게 제게 또 아름다움을 또 선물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앞에 이렇게 또 자전거를 타고 가시는 또 멋진 아저씨 계시는데, 야참 부럽습니다. 자, 우측에 위에 보이는 것은 지금 고속도로 어 저기 완주 순천강 고속도로 위고 예, 고가가 되겠습니다. 자 떨어지는 벚꽃 바람에 휘날리는 벚꽃 그리고 우측에 이렇게 어 유유히 흐르는 삼진강 그리고 이 벚꽃길 어, 이 아름다운 길은 제가 혼자만 보기는 너무 아깝습니다. 그래서 모든 분들에게 이 아름다운 영상을 함께 또 공유하고자 이렇게 또 멋지지 않지만 또 씩씩한 목소리로 이렇게 이곳을 소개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자, 어찌 저만 멋지십니까? 보고 계신 분들도 어떻게 멋지게 보고 계신가요? 네, 야! 떨어지는 벚꽃이 야 정말 혼자 보기에는 너무 아깝습니다. 이 모든 걸 보기 해서 이렇게 또 휴일에 모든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함께 이 벚꽃을 맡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코로나도 코로나로 힘든 모든 분들, 자, 이 아름다운 길 보시고, 자, 힘내시고, 자, 멋진 봄막 마음껏 만개하시고 건강하게 번번이십시오. 자, 2021년 3월 28일 오후 3시 아 달리는 활력맨 최태형이었습니다